자, 안녕하세요. 임준입니다. 오늘은 이유 첫 번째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아우서와 니까의 차이점에 대해서 먼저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배고프다. 그래서 밥을 먹다. 이렇게 얘기하면 두 가지를 다쓸수 있겠죠. 아우서와 니까를 이렇게 둘다쓸수 있습니다. 그런데요, 배고프다. 그러니까, 배고파서 밥을 먹어요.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고요. 배고프니까 밥을 먹어요. 이렇게 얘기도 할수 있겠죠. 그런데 밥을 먹어요. 먹었어요. 그러면 배고파서, 배고프니까 다 괜찮습니다. 문제는 이거죠. 밥을 먹자. 밥을 먹읍시다. 똑같은 말로 청유라고 얘기합니다. 뭐뭐 합시다. 뭐뭐 하자. 라는 거죠. 그 다음에 뭐뭐 으세요. 뭐뭐 해라. 먹어라. 먹어라. 드세요. 이렇게 얘기하는 것은요. 보통 명령이라고 표현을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문법을 공부할 때, 문형을 공부할 때, 명령, 청유, 청유, 명령, 이런 표현들을 알아두시면 도움이 좀될것 같습니다. 그래서 명령이나 청유를 얘기할 때는요, 아어서를 쓰면 안 됩니다. 예를 들어서, 배고파서 밥을 먹자, 먹어라, 먹읍시다, 드세요. 그러면 안 돼요. 그래서, 아어서는 쓸수 없고요. 뭘 써야 되냐면, 니까를 써야 됩니다. 그래서, 자 이렇게 정리해 볼수 있겠습니다. 밥을 먹자 드세요 먹읍시다 먹어라 이런 부분에서는요 배고파서는 안 돼요. 하지만 배고프니까는 괜찮습니다. 여기 정리를 해볼게요. 그래서 아어서 같은 경우는요 명령청유에 쓸수 없고요. 그 다음에 미가는 쓸수 있습니다. 자 얘기가 나왔으니까 다음에 또 얘기하겠지만. 어, 이렇게 명령이나 청유를 얘기할 때, 배고프니까를 써도 되고요. 배고픈데를 쓰면 아주 좋습니다. 그래서, 배고픈데, 뭐뭐 은는데도, 어, 이유를 나타내는 말이 될수 있는데, 그때는 반드시 뒤에 청유명령, o n 청유명령, 청유명령만 들어올 수 있거든요. 그래야지 자연스러워요. 그래서, 이것도 맞다. 이렇게 같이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두 번째는 반갑다, 고맙다, 미안하는데요. 자 여기 예문을 좀 볼까요? 빨간색 글씨를 좀 읽어봅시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임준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맞죠? 메리 씨, 만나서 반갑습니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잖아요. 자 그다음에 어, 저희 메리 씨가 아주 오래전에 한 2개월, 3개월 전에 저한테 이유 문법을 정리해 주세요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제가 너무 늦었어요. 늦어서 죄송합니다. 미안합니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죠. 그리고 메리 씨가 어 선생님 가르쳐 주셨어요. 그래서 감사합니다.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 가르쳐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자연스럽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이런 한국말을 아주 많이 들어봤습니다. 그런데요, 만났으니까 반갑습니다. 만났으니까 반갑습니다. 괜찮아요? 안 돼요. 그래서 뭐뭐으니까는 이런 상황에서 잘 쓰지 않습니다. 그리고 도와주셨으니까 감사합니다. 들어봤어요 저는 안 들어봤어요. 정말 이상해요. 이런 말은 쓰지 않아요. 또 늦었으니까 미안합니다. 저 이런 사과를 받아본 적이 없습니다. 이렇게 쓰지 않습니다. 이건 특별한 문법이 아니고요. 그냥 일반적으로 한국 사람들은 반갑다, 고맙다, 미안하다를 쓸 때는요. 일반적으로 아어서를 많이 씁니다. 이건 인삿말 앞에 자연스럽게 붙는 거니까 아어서를 많이 쓴다. 그래서 이렇게 표현할 수 있겠습니다. 아어서 니까 이렇게 쓸수 있겠죠. 아어서는 반갑다, 고맙다, 미안하다의 이유. 인사말처럼 붙는 이유에 들어가고요. 니까는 그때 쓰지 않습니다. 이렇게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를 보면요. 어, 늦어서 미안해라고 얘기를 하고 있죠. 늦으면 미안해요. 늦으면 당연히 미안합니까? 네, 맞아요. 약속을 했는데 늦었어요. 당연히 미안하죠. 당연한 이유. 당연한 이유일 때, 당연한 이유일 때는 아워서를 많이 씁니다. 그래서 늦어서 미안해. 이렇게 얘기할 수 있고요. 내가 늦었으니까 밥을 살게. 늦었어요. 그러면 밥을 사요? 밥을 사야 됩니까? 이게 당연해요? 글쎄요. 당연하다고 생각하는 사람들도 있겠지만, 미안해보다는 좀덜 당연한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거는 당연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굳이 구별을 하자면 당연한 이유를 얘기할 때는 아우서를 쓰고요 당연하지 않아요 하지만 그렇게 해요 라고 할 때는 니까를 많이 씁니다 그래서 여기서는요 당연한 이유 그리고 당연하지 않은 이유 이렇게 쓸수 있습니다 선생님 이거 명령청유는 안 돼요 아우서가 안 돼요 그런데 우리는 명령청유를 많이 씁니다 하지만 평소에 저는 아오서를 더 많이 듣고요. 니까를 조금만 들었어요. 왜 그럽니까? 라는 질문을 할수 있어요. 이건 이유가 뭐냐면요. 자, 이렇게 예를 들어봅시다. 자, 학생이요. 좀 늦었어요. 좀 늦어가지고 선생님에게 말합니다. 어, 선생님 늦어서 죄송합니다. 그러면 선생님이 아 괜찮아요. 이렇게 얘기하겠죠. 그리고 어 걱정을 해요. 그런데 왜 늦었어요? 이렇게 얘기하면요. 아 차가 막혀서 늦었어요 죄송합니다 이렇게 얘기하겠죠 방금 뭐라고 했냐면 차가 막혀서 이렇게 공손하게 예의있게 얘기를 했습니다 그런데 자리로 들어가니까 싫어하는 친구가 물어봅니다 야야야 왜 늦었냐 왜 늦었어 이렇게 물어봐요 그러면 이 학생이 기분이 좋아요 안 좋아요? 안 좋아요 안 좋아서 아 차가 막혔으니까 이렇게 얘기합니다 방금 뭐라고 그랬어요은니까를 사용했죠 그래서 예의가 있는 표현이고요 이건 좀 예의가 없어요. 짜증날 때 쓰는 표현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아오서를 더 많이 듣게 되는 겁니다. 아오서가 좀더 예의 있는 표현이다. 그 다음에 니까는 조금 예의가 덜 있는 표현이다. 뭐, 이렇게 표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를 봅시다. 선생님이요. 어, 학생이 이렇게 열심히 공부를 하고 있으니까, 오, 어, 땡땡씨, 임준씨, 열심히 공부하네요. 이렇게 말했어요. 그러면 학생이 기분이 좋아요. 아. 내일이 시험이어서요. 뭐라고 그러냐면 시험이어서요. 그래서 아어서 를 사용해서 공손하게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그런데요. 엄마랑 싸웠어요. 엄마랑 아들이 싸웠는데 야 니가 웬일이냐? 공부를 더하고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그러면 아들이 기분이 안 좋겠죠. 그래서 아, 내일이 시험이니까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여기는 아무래도 예의가 좀 없고요. 여기는 예의 있는 표현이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듣는 이유를 나타내는 표현 중에 아어서가 좀더 많을 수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 오늘은 아어서와 니까의 차이에 대해서 좀 알아봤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기 때문에, 그 다음에 뭐뭐로 인해 이런 것들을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브라질에서 오신 메리씨 힘내시고요. 다른 구독자분들도 다음에 꼭 만났으면 좋겠습니다. 고맙습니다.